왕천하 유 삼중언하니 기 과과의호인저. 천하의 왕노릇함이 세 가지 중함이 있으니 이 세 가지를 잘 따르면 그 허물이 적을진저. 여시왈 삼중은 위 의례 제도 고문이니 유천자 득이 행지면 즉 국불 이정하고 가불 수속하여 이 인득 과과의리라. 여시가 말하였다. 삼중은 예를 의논함과 제도를 만들음과 문자를 상고함을 이르니 오직 천자가 이 삼중을 행할 수 있으면 나라는 정사가 다르지 않고 집안은 풍속이 다르지 않아서 사람들이 허물이 적게 될 것이다. 상언자는 수선이나 무징이니 무징이라 불신이요 불신이라 민불종이니라. 하언자는 수선이나 불존이니 불존이라 불신이요 불신이라 민불종이니라. 상언, 위에 있는 것은, 위라는 것은 상고시대 하나라와 은나라를 두고 한 말입니다. 비록 그 예가 좋지만은 증거가 없으니, 증거할 만한 문헌이 없으니, 증거가 없어서 백성들이 믿지 않고 믿지 않아서 백성들이 따르지 않는다. 하언자는 이제 공자 같은 분이에요. 지위가 아래에 있는 자는 비록 예를 잘하였으나 지위가 높지 못하니, 지위가 높지 못하여 믿지 않고 믿지 못하여 백성들이 따르지 않는 것이다. 상언자는 위 시왕 이전이니 여 하상질의 수선이나 이개 불가고요. 하언자는 위 성인 제한이 여 공자 수선어래나 이 불제 존의하라. 상언이란 것은 시왕 이전을 이르니, 이 중용에서 보면은 주나라 이전이란 말이에요. 예컨대 하나라와 상나라의 예가 비록 좋으나 다 상고할 수 없는 것과 같고, 하언이라는 것은 성인이 아랫지위에 있음을 이르니, 예컨대 공자가 비록 예에 잘하였으나 높은 지위에 있지 않은 것과 같은 것이다. 고로 군자지도는 본 저신하여 징저 서민하며 고저 삼왕이 분류하며 건저 천지이 불패하며 질저 귀신이 무의하며 백세 이사 성인이 불혹이니라.
그러므로 군자의 도는, 여기 군자는 성인까지 포함된 군자의 도입니다. 자기 몸의 근본에서 이것을 여러 백성에게 증엄하며 삼왕에게 상고하여도 어긋나지 않으며 하늘과 땅에 세워도 어긋나지 않으며 귀신에게 질정하여도 의심이 없으며 백세의 성인을 기다려도, 백세의 성인을 기다린다는 백세 뒤에 성인이 나오시기를 기다려도 의혹하지 않는다. 자신한단 말입니다. 불혹이란 말은. 백세의 성인이 나오셔도 내 말을 틀리지 않는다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맹자에 보면은 성인이 북이사도 불력오원이라. 성인이 다시 나오셔도 내 말씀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차 군자는 지, 왕, 천하자의 언이라. 기도는 즉 의례 제도 고문지 사야라. 본 저신은 유 기덕이하요 징저 서민은 흠기소 신종이하라. 그는 입야니 입어차이 참어 피하라. 천지자는 도야요 귀신자는 조화지적이하라. 백세 이사 성인이 불혹은 소위 성인 부기 불력 오원자야라. 여기 군자는 천하의 왕노릇하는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다. 그런데 천하의 왕노릇하는 자, 이건 바로 성인, 성군이란 말이에요. 지위를 가지고 또 덕도 있는 사람. 그 도는 바로 예를 의논하고 제도를 만들고 문자를 상고하는 일이다. 자기 몸에 근본한다는 것은 그 덕을 소유함이요, 서민에게 징험한다는 것은 그 백성들이 믿고 따르는 말을 징험하는 것이다. 그는 세움이니 여기에다가 세워놓고 저기에 참고하는 것이다. 하늘과 땅은 도요, 천지는 도요, 귀신은 조화의 자취이다. 백세의 성인을 기다려도 의혹하지 않는다는 것은 소위 맹자의 이른바 성인이 다시 나오셔도 내 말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이다. 질저 귀신이 무인은 지천야요, 백세 이사 성인이 불혹은 지인야냐라. 귀신에게 질정하여도 의심이 없으면 하늘을 아는 것이요, 백세의 성인을 기다려도 의혹하지 않으면 사람을 아는 것이다.
지천지인은 지기리하라. 하늘을 알고 사람을 안다는 것은 그 이치를 아는 것이다. 시고로 군자는 동이 세의 천하도니 행이 세의 천하법하며 언이 세의 천하칙이라. 원지즉 유망하고 근지즉 불념이니라. 이 때문에 군자는 동하면 세상에 천하의 도가 되는 것이니, 행하면 세상에 천하의 법이 되며, 말하면 세상에 천하의 법칙이 된다. 기준이 된다는 얘기예요. 멀리 있으면 바라봄이 있고 가까이 있으면 실체하는 것이다. 이것을 잘못 보면은 세 가지로 나란히 병렬로 볼 수 있습니다. 동이 세의 천하도하며 행이 세의 천하측하며 언이 세의 천하칙이라 할 수 있는데, 주자는 이걸 잘 나누어서 동자는 행과 언, 언과 행을 겸한 것으로 보고, 도자는 법과 칙을 겸한 것으로 봤습니다. 동은 겸 언행이 언이요 도는 겸 법칙이 언이라. 법은 법도야요 칙은 준칙이라. 동은 언과 행을, 말과 행을 겸하여 말하였고, 도는 법과 칙을 겸하여 말하였다. 법은 법도이고 칙은 준칙이다. 시왈 재피무호하며 재차무역이라. 서기 수계하여 이영종해라 하니 군자 미유불 여차이 조 유예어 천하자야니라. 시경에 이르기를 저기에 있어도 싫지 않으며 여기에 있어도 싫지 않다. 거의 숙야, 일찍 일어나고 밤늦게 자서 영원히 훌륭한 명예를 끝마춘다 라고 하였으니, 군자가 이와 같이 하고서 일찍이 천하에 명예가 있지 않은 자가 있지 않았다. 신은 주송 진로지 편예라. 역은 염야라. 소위 찾아는 지 본저신 이하 육사이 언예라. 신은 주송 진로편이다. 역은 싫어합니다. 이른바 이것이라는 것은, 이와 같이 하고설 때 그 이것이라는 것은 본저신 이하 여섯 가지 일을 가리켜 말한 것이다.
우는 제29장이라 성상장 거상불주이연이니 역인도야라. 우는 제29장이다. 윗장에 윗자리에 있어도 교만하지 않다는 것을 이어 말한 것이니 또한 인도이다.